오, 공군이네요. 맞죠?
호, 김현정 씨는 공군을 좋아하시는군요.
공군 전역한 남자를 좋아합니다.
어휴, 인천공항 가면 많습니다.
이야, 또 전투기 조종사를 하려면 몸을 만들어야 하니까 생리훈련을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조종사들의 신체를 리모델링하는 거죠. 자전거 잘 탄다고 오토바이 잘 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조종사를 아무리 하고 싶어도 저 단계에서 통과가 안 되면 조종사의 꿈은 눈물을 머금고 집으로 가야 합니다.
아이고, 쉬운 게 없구나, 쉬운 게 없어.
김현정 씨, 토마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아유, 됐거든요. 내가 남을, 어, 아무리 남자가 없어도 인형을 소개를 해주고 그러세요.
소개를 받아야 합니다. 토마스는 실내 산소양이 줄어들면 바로 저렇게 눈이 감깁니다. 어디 봐, 많이 감겼다.
아, 그러니까 저것도 조종사 훈련에 필요한 인형이군요.
그렇습니다. 전투기가 하늘로 높이 올라가면 산소가 부족하게 되죠. 산소가 부족하다고 바로 내려오면 임무 수행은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 훈련에서 우리는
야, 근데 지금 저 상황에서 장이야!
이 실험실은 고도 십만 피트에 해당하는 극심한
우리 장영 씨, 장 받으세요!
여보세요. 이 마당에 장기를 둡니까?
밀폐실입니다.
아유, 서양 장기 같은데?
물체를 옮기는 도중에 저산소증에 걸려 의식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도 삼만 피트에서 사람이 어떤 변화를 겪는지 그 실험을 하는 겁니다.
오, 어머나, 어머나. 어, 손이 막, 예, 예, 어, 이야, 저렇게 되는 거였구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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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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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꽂았다. 아이고,
아, 그렇게 해서 또 한 사람의 조종사가 탄생을 하는군요.
빨간마후라는 멋으로 묶고 다니는 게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